캐나다에 입국하는 모든 사람들은 의무적으로 ArriveCAN 앱을 다운받아 필수 항목들을 작성한 뒤 제출해야 하지만 앱 사용이 익숙하지 않거나 사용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앞으로 국경에서 필요한 정보를 직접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동안 앱을 둘러싼 혼란에 대한 수백 건의 불만 사항을 해결하기 위한 것입니다. ArriveCAN 앱은 여행자가 출발하기 전에 시행한 코로나19 검사 결과 외에 여행지가 어디였는지, 여행 목적은 무엇이었는지, 여행자의 연락처 및 캐나다에 입국했을 때 자가격리 계획 등에 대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캐나다 국경서비스청은 ArriveCAN 사용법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국경에서 직접 정보 제공하는 것 외에 몇 가지 다른 방법들을 안내했습니다. 스마트폰이 없거나 모바일 데이터가 없는 사람들은 컴퓨터에서 온라인으로 로그인하여 정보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ArriveCAN 앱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 가족이나 친구, 친척이 대신 정보를 제출해 줄 수 있습니다. 이때 정보 제출을 대신 해준 사람과 함께 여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앱을 통해서든 온라인을 통해서든 정보를 제출한 뒤에 영수증 페이지가 인쇄된 사본이나 스크린샷을 국경 서비스 담당자에게 보여주면 됩니다. ArriveCAN은 올해 2월부터 육로로 여행하는 사람들에게, 작년 11월부터 비행기로 여행하는 사람들에게 의무화되었습니다. 캐나다에 입국하는 모든 여행자는 도착하기 72시간 이내에 ArriveCAN에 정보를 제출해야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앞으로 캐나다인들은 국내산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캐나다 바이오 제약회사 메디카고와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은 캐나다 보건부에 코로나19 백신의 사용 승인을 신청했습니다. 메디카고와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은 임상 3상에서 코로나19 감염에 높은 효능이 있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모든 코로나19 변종에 대한 백신의 전체 효능률은 71%였으며 델타 변종에 대해서는 75.3%로 더 높은 효능이 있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백신에 대한 심각한 부작용은 보고되지 않았으며 증상이 나타나도 평균 1에서 3일 후에는 사라졌습니다. 2차 접종 후에 발생하는 미열도 낮은 빈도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새로 발견된 오미크론 변종에 대한 효능 실험은 이뤄지지 못했습니다. 임상 3상은 3월에 시작해 캐나다, 미국, 영국, 멕시코, 아르헨티나, 브라질 전역에서 18세 이상 성인 2만 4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실시했습니다. 회사의 보고서에 따르면 실험에서 백신이 18세에서 64세 사이의 건강한 성인, 65세 이상 및 기저질환이 있는 성인이 사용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백신은 21일 간격으로 2회 접종해야 합니다. 퀘벡에 본사를 둔 메디카고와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의 백신이 사용 허가를 받게 되면 식물에서 기반한 세계 최초의 그린 백신이 됩니다. 그린 백신이란 식물을 생산 플랫폼으로 활용해 생산되는 재조합 단백질 백신입니다. 그린 백신은 안전성과 신속성, 경제성이 뛰어나 최근 미국이나 캐나다 등에서 감염병 대응을 위한 최적의 기술로 각광받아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에 김치가 있다면 캐나다에는 메이플 시럽이 있다고 할 정도로 메이플 시럽은 북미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단풍나무 수액을 추출해 만드는 메이플 시럽은 팬케이크 혹은 토스트가 주 아침 식사 메뉴인 북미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감미료인데요. 올해는 기후온난화 등 기후변화로 인해 수확량이 전년에 비해 25% 정도 감소했지만 팬데믹의 장기화로 인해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며 가정마다 직접 요리를 하는 등 수요가 급등해 판매량은 36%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일명 시럽 대란에 직면하게 되었는데요. 수요와 가격이 급등하자 공급 대란을 해소하기 위해 캐나다 퀘벡 메이플 시럽 생산자 연맹이 나섰습니다. 퀘벡 메이플 시럽 생산자 연맹은 일명 메이플 시럽 분야의 OPEC라고 불릴 만큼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데요. 이는 퀘벡이 전 세계 메이플 시럽 공급량의 70% 이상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올해 전 세계 메이플 시럽 생산량인 1억 8,300만 킬로그램 가운데 6천만 킬로그램이 퀘벡에서 생산될 정도입니다. QMSP는 비축분의 절반에 가까운 양인 약 2,200만 킬로그램에 달하는 메이플 시럽을 시장에 푼다고 밝혔는데요. QMSP의 엘렌 노르망딘 대변인은 이러한 비상사태를 위해 비축분을 보유해둔 것으로 가정에서 메이플 시럽을 먹지 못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 덧붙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밴쿠버 시의회가 내년 재산세를 6.35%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2022년 승인받은 운영 예산 17억 4,700만 달러 규모를 위한 인상 중 하나로 주로 기후 변화와 공공안전과 관련해 쓰이게 될 예정입니다. 케네디 스튜어트 밴쿠버 시장은 성명을 통해 2022년 예산은 코로나19에 대한 직접적인 대응이자 우리 지역을 황폐화시킨 기후 비상사태에 맞서기 위한 장기적이고 헌신적인 자금이라며 시에서 앞으로 운영해 나아갈 방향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일부 시의원들은 재산세 인상이 5%를 넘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을 깬 것이라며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멜리사 데 제노바와 리사 도미나토 시의원은 이 예산에 투표하는 것은 밴쿠버의 납세자와 주민, 임대인, 주택 소유자, 가족 및 소기업에 대한 약속을 어기는 것이라며 이전에 시의회가 부동산세 5% 인상을 넘지 않겠다고 약속했던 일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반면 크리스틴 보일 의원은 내년 예산안은 우리가 1년 내내 한 약속을 이행하는 투자라며 우리가 실제로 자금을 지원하지 않는다면 1년 내내 만장일치로 지지해온 많은 법안과 우선순위는 아무 의미도 없게 될 것이라며 다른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새로운 운영 예산의 가장 큰 구성 요소는 밴쿠버 경찰이며 그 외 노숙자 방지, 거리 청소 강화, 도서관, 정신건강 지원, 약물 오남용에 대한 더 많은 조치 등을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한편으로 스튜어트 시장이 제안한 누진적 기후부담금이 승인됨에 따라 내년엔 기후 비상 행동과 관련된 항목에 900만 달러의 기금이 운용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제공하는 클리닉 몇 군데에서 부모들이 공격적인 백신 접종 거부자들을 마주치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사례들은 대부분 BC주의 북부 지역에서 일어났는데요. RCMP는 아이들을 위한 백신 접종 클리닉 밖에서 활동하는 시위자들에게 이러한 행동이 불법임을 경고했으며 어떠한 이유로든 시위자들로부터 위협을 느끼는 부모들은 즉시 지역 경찰 혹은 911에 전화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통과한 법안으로 백신 접종 클리닉과 병원에서 반경 20m 내 시위자들은 최대 $2,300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니퍼 쿠퍼 프린스 조지 경찰은 프린스 조지에 위치한 클리닉 앞에서 10명이 넘는 백신 접종 거부자들이 모여 시위했으며 일부는 가족들을 차량까지 쫓아가는 등 공포를 조장하는 행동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쿠퍼는 해당 클리닉을 경찰들이 순찰할 예정이라고 더하며 지금까지 경고를 시위자들은 대부분 수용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5세에서 12세 사이의 아이들을 위한 백신은 현재 많은 클리닉에서 12월 예약이 다 찼으며 1월 예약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온타리오주는 주내에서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2022년까지 팬데믹 유급휴가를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온타리오주의 팬데믹 유급휴가는 당초 12월 31일에 기한이 만료될 예정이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현재 2022년 7월 31일까지 시행 연장되었습니다. 주에 따르면 현재까지 23만 5천 명 이상이 유급휴가 프로그램의 혜택을 받았습니다. 프로그램을 이용한 사람들의 평균 휴무일은 2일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팬데믹 유급휴가는 지난 4월에 도입되었습니다. 이 법안은 고용주들이 팬데믹으로 인해 쉬어야 하는 직원에게 하루에 $200까지 3일의 유급병가를 지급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해당 유급병가를 통해 백신 예방접종, 자가격리, 코로나19 검사, 아픈 가족을 돌볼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네이선 필립스 스퀘어의 토론토 사인이 팬데믹 예방접종 캠페인의 일환으로 핑크밴드 그래픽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팀 토론토 핑크밴드 사인은 지난 1월부터 토론토 백신 캠페인의 대표 프로젝트였는데요. 핑크밴드는 토론토의 백신 캠페인의 표지판, 스티커, 광고, 커뮤니케이션과 함께 토론토의 유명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정부에 따르면 토론토 표지판의 핑크밴드는 부모와 간병인들이 아이들에게 예방접종을 하도록 장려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정부는 또한 이것이 토론토 주민들에게 세 번째 백신을 투여하도록 하는 동기를 부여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존 토리 시장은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 토론토 예방접종 캠페인의 상징인 핑크밴드를 토론토의 상징적인 사인에 추가한 것은 모든 사람이 코로나19 예방접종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우리의 약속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백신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많은 기회를 이용할 것을 권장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